안녕하세요. 미식축구 읽어주는 남자 미축남입니다. 오늘은 작년 combine 후에 정말 화제가 됐던 D.K. Metcalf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 볼까 하는데요. 뭐 늦은 감이 있지만 정말 신기한 얘기니 재밌게 봐주세요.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자면 이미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작년 NFL combine은 Metcalf 선수의 체지방률을 일 점대로 측정했습니다. 보디빌딩이나 육체 건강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숫자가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숫자인지를 알고 계실 것입니다. 남자인 경우에는 삼 퍼센트 정도 지방이 몸에 있어야 살아남을 수 있다고 과학기술이 증명하고 있는데 어떻게 Metcalf 선수는 일 점 육 퍼센트가 나온 걸까요? 여러 전문가들은 Metcalf 선수의 체지방률이 잘못 측정되었다고 말합니다. 물론 Metcalf 선수의 몸을 보면 하복부 복근도 엄청 선명하게 잘 보이고 펌핑이 되어 있지 않는 상황에서 핏줄이 정말 잘 보인다는 게 굉장히 대단하지만 일 점 육 퍼센트의 체지방률이라면 아마 몸이 죽어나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보통 보디빌더들도 오 퍼센트 이하로 체지방률을 내리면서 시합 전까지 정말 혹독한 다이어트 기간을 갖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익스트림한 다이어트의 강도로 선수를 평가하는 보디빌딩에서도 도달하기 어렵다는 삼 퍼센트의 체지방률을 Metcalf 선수, 이 미식축구 선수가 뛰어넘고도 말았다는 이야기는 아마 믿기 힘든 것 같습니다. 만약 Metcalf 선수가 미식축구 선수가 아닌 질병이 있거나 컨디션이 있는 사람이었다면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Metcalf 선수는 자신의 피지컬과 스킬로 다른 괴물들과 치고받고 경기하는 선수임을 감안하면 아마 일 점 육 퍼센트는 사실이 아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. 그렇다면 왜 combine에서는 이런 결과가 나온 걸까요? Combine에서는 BodPod라는 기계를 써서 선수들의 체지방률을 측정합니다. 이 방법은 사실 이제는 굉장히 오래된 방법이고 최신 과학기술이라고 하지는 못하겠죠. 또한 이 기계의 허용 오차 범위는 무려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. 물론 일 점 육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를 더한 육 점 육 퍼센트가 된다고 해도 정말 대단한 체지방률임에는 틀림없죠. 이 선수의 피지컬과 운동신경을 보고 놀라지 않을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. Combine 자료 영상을 다시 보시면 사십 야드는 사 점 삼삼 초에 뛰었고
There he goes. Go ahead.
Come on. Come on.
Four, three, three.
일 미터 서전트, 삼 미터 사십 멀리뛰기.
eleven two.
이 기록들 모두 다 정말 어이없는 기록들이라고 할 수 있죠. 이 선수의 속도를 체감하실 수 있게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D K Metcalf has more in the tank. It's hard to cover these crossing routes from a corner, but Jamel Dean, who's a four three guy coming out of college, doesn't look it.
계속 사진에서 보셨다시피 사이즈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백구십 센티미터에 백 킬로그램나 나가는 괴물인데 저 백 킬로그램가 정말 꽉 찬 근육이라는 게 무서운 사실이죠. 괜히 배트맨이라는 별명이 붙은 게 아닙니다. 선수 메트캐프는 작년에 시애틀에서 뽑아간 신인 와이드 리시버로서 훌륭한 루키이자 올해의 루키상을 받을 후보 중에 한 명이었는데요. 대학 선수 생활은 올미스 대학교에서 하며 타고난 프레임과 키, strength와 유연성을 바탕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준 선수 중에 한 명이었죠. 저번 시즌엔 플레이오프에서도 정말 좋은 모습을 보이며 시애틀의 pick은 fluke가 아니었다는 것을 증명해냈습니다. 정말 앞으로 기대되는 선수 중에 한 명이죠. 개인적으로 그린베이 팬으로서 우리가 데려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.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저는 다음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